자, 확률 유형 수업 나가보자. 첫 번째 확률. 확률의 정의를 이용해갖고 간단한 확률을 구하는 거야. 확률 정의가 뭐냐면, 자, 일어나는 모든 경우에 문제에서 정해진, 주어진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우리가 확률이라고 해. 자, 한번 볼게. 서로 다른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가진 전체 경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사건 A가 어떤 거냐면 두 눈의 수의 합이 8. 이게 사건인 거야. 그치? 자, 그럼 한번 볼게. 우리는 분수 쓸 때 분모부터 쓰는 게 더 편하기 때문에 항상 전체부터 생각해 주는 거야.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는 6 곱하기 6이겠지. 그냥 바로 36 써도 돼. 자, 그 다음에 두 눈의 수의 합이 8. 이거는 한 개씩 나열해야 돼. 두 개를 더해서 8이 된다. 1, 7. 안 되지. 7은 주사위 숫자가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가능한 게 2, 6, 3, 5, 4, 4, 5, 3, 6, 2 이렇게 하고 총 몇 개의 사건을 가질 수가 있는 거야? 다섯 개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쓰면 됩니다. 답 나왔지? 이게 가장 간단한 정의를 활용한 활용인데 간단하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활용 그냥 이게 끝이야. 어. 그래서 어떤 사건이 주어지냐에 고르는 거는 우리가 어디서 연습했지? 아까 경우의 수, 앞단원에서 이미 연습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얘랑 지금까지 해온 거, 이거를 분수로 표현하면 끝난다라고 생각해 주면 돼. 음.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보자. 확률을 구하는데 일렬로 세울 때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분자가 되는 거야. 우리 일렬로 세우는 건 이미 경우의 수에서 연습 많이 했어. 그러니까 이런 거를 따로 다 외운다라고 생각하지 마. 확률은 무조건 전체 분의 그 사건, 경우의 수 이렇게 따져주면 돼. 한번 보자. 전체 사건은 뭐가 되는 거야? 세 명의 학생이 나란히 서서 사진을 찍을 때 이게 전체인 거야. 즉, 세 명에 대한 한 줄 서기. 이게 분모가 되는 거고 이제 분자야, 그치? 분자는 어떤 사건이야? A가 가운데 서는 거야. 그러면 가운데 A가 딱 서야 되니까 경우의 수는 A 혼자만 쓸 수 있겠지. 그리고 A는 가운데 섰으니까 이미 사라지고 두 명이 쓰면 되니까 2, 1. 경우의 수는 곱하기로 연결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분자는 이렇게 되는 거야. 약분되네. 답은 3분의 1 나오겠다.
그치? 어, 나머지 한 줄 서기도 한번 잘해봐. 모르면 손들어. 자, 그 다음. 계속 똑같아. 계속 똑같아. 확률은 뭐라고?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 전체 경우분의 조건을 주어진 그 사건의 경우의 수를 구해주면 돼. 한번 보자. 흰 껌 합쳐서 12개가 들어가 있대. 흰색을 화이트라고 하고 블랙을 이렇게 검정을 블랙이라고 할게. 어, 뭔지 모르지만 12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런 주머니에서 임의로 하나를 꺼낼 때 그게 블랙이라네. 걔의 확률이 4분의 1이래. 어, 잠깐만. 그럼 흰색은 몇 개야? 흰색이 몇 개인지는 모르겠지만 블루가 몇 개인지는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왜? 전체 분에 몇 개가 들어간 게 4분의 1이잖아. 됐니? 그럼 블랙은 3개 있었다는 거야. 에이, 그러면 전체가 12개라니까. 나왔죠? 9개. 자, 나머지 한 문제네. 이거 풀어보고. 그 다음에 너희들이 어려워하는 게 바로 이런 거지. 그냥 무조건 뭔가 방정식, 함수, 이런 모양 나오면 굳어. 어려운 것 같은데. 편견을 버려. 어렵지 않아. 이건 어떻게 하면 돼? 확률은 똑같아? 아니, 얘나 얘나 똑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걸 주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문제 유형마다 머릿속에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써져 있을 수도 있고 혹은 4x-y는 뭐 14 이런 식으로 줄 수도 있어. 이거 지금 내가 바꿔서 쓴 거야. 자, 이렇게 줄 건 방정식이고 얘는 함수를 준 거야. 그리고 표현이 더 어려워. 함수고 그래프 위에 있어. 뭔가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결국 뭐냐면 그냥 x, y를 대입해서 이 방정식이 만족하니? 참이니? 그냥 이거 물어보는 거야. 응. 그리고 x에 y 들어갈 숫자를 한정해 주겠지. 어떻게 한정해 줬을까? 주사위 숫자로요. 그러니까 x도 1부터 6까지, y도 1부터 6까지 그 범위 안에서 얘가 참이게 만들어 란 얘기인 거야, 그냥. 그래프 위에 있다. 아니면 이 방정식이 참이 된다. 해가 된다. 다 같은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순서쌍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 우선은 확률이니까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진다 그랬어. 이게 전체 경우의 수일 거고 자, x에다 1을 대입해 볼까? 나는 여기 x, y 순서쌍이니까 x에다 1을 대입하면 y값이 9가 나오는데 아우, 주사위는 9가 없잖아. 얘는 안 되는 거야. X에다 2를 대입하면 마팔이니까 5 나오고 3 대입하면 1이 나오네. 나머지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왜? 얘는 4씩 줄어들고 얘는 1씩 커지거든. 그러니까 하나가 더 커지면 얘는 마이너스 3이 나올 거야. 4씩 줄어드니까.
그래서 우리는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를 갖고 있는 거지. 이거 계산해주면 됩니다. 약분해서 18분의 1 나오네. 이게 답. 자, 그 다음. 부등식을 만족. 아, 이것도. 어. 자, 이건 뭔 얘기야? 한번 볼게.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져. 이게 전체 경우고, 차례로 첫 번째 나오는 걸 A라고 했고, 두 번째 나오는 거를 B라고 한 거지. 이랬을 때 B가 더 크다가 아니라 크거나 같을 확률인 거야. 그럼 우선 이것도 전체 경우의 수는 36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A, B 한번 볼게. 첫 번째 나오는 숫자가 1이라고 하면 B가 되는 건 1부터 6까지 다 돼. 왜? 크거나 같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두 번째 나오는 건 얘가 다 돼. 그래서 첫 번째가 1일 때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총 6가지가 돼. 그럼 첫 번째가 2일 때 나올 수 있는 거는 몇이 될까? 2, 3, 4, 5, 6, 5개. 괜찮아? 그러면 첫 번째 A가 1일 때, 얘는 A가 2일 때야. 다시 한번 가볼게. 예쁘게 정리해 볼게. A가 B 이렇게 되면 A가 1일 때 B는 1, 2, 3, 4, 5, 6 해서 총 경우의 수는 6개가 가능해. 그치? 그 다음에 A가 2일 때는 안 쓸게. 2, 3, 4, 5, 6 해서 5개 가능. 그러면 A가 3일 때는 4개 가능. 4일 때는 5개 가능. 5일 때는 6개 가능. 아, 미안. 왜 갑자기 커졌어? 줄어들어야지. 3, 2. 그 다음에 6일 때는 6 하나. 같은 거 하나. 클 수는 없으니까 1. 이렇게 돼. 그래서 이거를 다 더해주면 되거든요. 다 더해주면 21 나올 거니까 약분해주는 게 답이야. 3으로 약분해주면 얘는 12분의 7. 답이 이렇게 나올 거야. 이거 하나하나 다 안 써도 돼. 지금 선생님처럼 A가 2면 5개겠다. 경우의 수만 알아내면 되는 거니까 2, 3, 4, 5, 6, 5개. A가 3일 때 B는 3, 4, 5, 6, 4개. 이거 다 써도 되지만 안 되는 친구들은 다 써. 근데 그냥 되겠는데? 하는 친구들은 그냥 바로 이렇게만 바로바로 써가지고 그 다음에 조건을 내가 나눈 거잖아. A가 1일 때 또는 A가 2일 때 또는 A가 3일 때 이렇게 가는 거지. A가 동시에 1이고 2이고 3이고 4일 순 없잖아. 그치? 그래서 곱하기가 아니라 더하기로 연결된다. 라는 것만 생각해주면 확률 금방 풀려. 그치? 그 다음에 확률의 기본 성질이지. 자, 이거는 개념이기 때문에 한 번만 해보고 갈게. 자, 우리가 어떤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P라고 하자. 그럼 이 P는 0보다 크거나 같아요.
같아도 돼. 0일 때는 무슨 얘기야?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야. 어떤 일일까? 내가 주사위 내기를 너희들한테 하자고 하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10보다 크면 네가 이긴 거. 할 거야? 이길 확률은 제로겠지, 너희들은. 그런 건 안 하는 거야. 자, 그러고 1보다 크거나 같다. 항상 같다 들어갔다고 생각해야 되고 1이라는 거는 무슨 뜻이야? 그냥 반드시 일어나면 1이라고 얘기해. 그럼 아까 전에 그 주사위 게임에서 내가 이길 확률이 1인 거고 네가 이길 확률은 0인 거야. 됐니? 그 다음에 하나만 더. 그 게임을 내가 주사위 게임을 한 건데 짝수가 나오면 내가 이기고 홀수가 이기면 네가 이겨 라고 얘기했다고 치자. 그러면 너랑 나의 이길 확률을 더하면 1이야. 그것도 어떤 사건이 일어날 때 두 명의 혹은 거기 있는 확률을 다 합치면 항상 뭐가 돼? 1이 되는 거야. 그것도 기억합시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보자. 흰 공 8개, 검은 공 12개가 들어가 있는 주머니에서 한 개의 공을 건데 흰 공이 나올 확률 볼까? 전체가 20개잖아. 그러면 전체분의 흰 공. 이게 확률인데 말이 안 되지. 약분하면 3 나올 수가 없어. 검정 공이 나올 확률은 20개 중에 12개가 검정색인데 왜 1이야? 전부 다 검정색 아니잖아. 그 다음에 파란 공이 나올 확률 한번 보자. 아니, 이놈의 주머니에 흰 공이랑 검은 공만 있는데 파란 공이 어떻게 나와? 나올 수가 없지. 확률 0이다. 얘가 맞나. 음, 됐니? 그 다음에 흰 공 또는 검은 공. 자, 흰 공 또는 검은 공이란 얘기는 뭐야? 또는 두 개 더 한다는 거야. 그럼 20개 중에 20개가 가능합니다. 왜? 두 개 더 하는 거니까. 12. 확률은 0이 아니라 1이 나와야 돼. 그 다음에 흰 공이 나올 확률, 검은 공 나올 확률 같다? 진짜? 아니, 개수가 들린대, 들린대. 어떻게 확률이 같아? 같지 않지. 그죠? 답 같습니다. 다 별거 아니네, 그치? 자, 그 다음. 오, 여기까지요. 여기까지 해서 멈출게요. 오늘은 이렇게 되게 기본적인 확률 유형 배웠고, 유형까지 문제를 풀어봤어. 자, 근데 확률 만만했지? 근데 다음 시간에 확률을 이제 계산하는 법을 배우면서 조금씩 문제들, 그리고 주어지는 조건들이 조금씩 복잡해질 거야. 그럼 우리는 겁먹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 오늘까지 배운 거를 정확하게 해야 돼. 그래야 다음번에 조금 더 어려워질 때, 이렇게 입가에 미소를 띈다고. 오늘 하는 거 잘 모르겠으면 다음 시간에는 울면서 해야 돼. 그러니까 오늘 틀린 거 정확하게 알 수 있게 계속 물어보고 오답 다 마무리합시다. 음. 수고했어.